음,
준비 시간 못 없애나?
그러게.
또 탱커네.
그거 아세요? 경쟁전, 다음 시즌 경쟁전
음.
어.
그 다섯 칸 먹는 거 있잖아요.
아, 그 맞다가
사라진다는데?
진짜?
네.
그 퐁댕스가 보내준 리스 중에 있었어.
좋다. 그, 그 육 대 육도 다시 살아난다며?
그리고 다음 시즌 그 클래식에 딜둠피가 <laughs> 나온다는데.
어?
아, 절대 클래식 하지 말 것.
아,
<laughs>
하면은 바로 그냥 걔 쌍욕 받고 게임 끌 예정.
오케이.
내가 진짜 오버워치 하면서 패드립 박은 적이 별로 없는데 그게 딜둠 때였어.
어, <laughs>
음.
저기 안녕.
어퍼컷이 다시 태어난다니 말도 안 돼.
라이징 어퍼컷.
<laughs>
납작해졌군. <laughs>
악! 더러워.
아, 더러워.
제가 아, 더러워.
맨날 둠상필 둠 둠상필 거렸는데.
라마트라다.
어, 지금 힐러 한 명이 모르는 애구나.
음, 나는 맥크리라는 사실.
모르는 애니까 힐 안 해야겠다.
어, 어, 어.
오, 그게 무슨 소리니? 어?
<laughs>
나 잔다. 어, 다행이다. 깼다.
딱 눈만 감았다 떴네.
어? 잡혔다. 막 <laughs> 어떻게 이긴 거지? 와, 방벽 두 개 다 썼네? 호방한 친구인데? 힐 밴 보니까 막 들어오고 싶지 막. 나이스. 겐지 좋았다. 어? 살려줘! <laughs> 고마워! 나이스. 겐지 잘한다, 겐지 잘한다. 퐁댕스 잘한다, 퐁댕스 잘한다.
어머, 미안.
와, 저거, 어, 깨비. 퇴근하죠? 뒤로 갑시다.
나이스, 어디야? 어, 아,
다음 플래시포인트 폭탄지대.
Thank you thank you. 오이 아이 오이 아이.
그거 방, 그거 우리 누나가 진짜 잘 따라하는.
진짜?
진짜? 알리?
어우, 감사. 이거 진짜 불사 덕분에 살았다.
<laughs> 아, 근데 폭탄을 살려줄 수가 없는데?
뭐야 저거? 아니 폭탄 너무 대놓고 쓰는데? 폭탄 바로 게임.
<laughs>
나이스. 뭐야, 우리 아직 안 먹었구나.
절대 살려.
고마워.
아, 확실히 힐러가 제일 재밌다.
순수 재미곧.
어,
어우 야, 뒤로 빠져.
저 삼 초.
와, 깨비. 겐지 진짜 피 하나로 안 죽네. 겐지 딸핀데. 이제 아님.
아, 개딸핀데. 좌클릭 봉인해야겠다. 아, <laughs>
나 하나 보러 감?
아이고.
아, 깨비. 겐지 진짜 일 대일. 보여줘 겐지야. 너 할 수 있어. 깨비.
나한텐 인사 안 해주지.
어. 지금 삐졌다.
<laughs> 아나 힐 없다.
오우 쉣. 데카가 좀 큰데? 아 뭐야. 나 우클릭을 누르고 싶지 않아.
사람은 웃을 때 잘 들, 우, 우, 웃으면서 얘기할 때 잘 들어야 돼.
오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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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야. 고마워.
아, 조져.
오케이.
아,
아,
<laughs> 시그마 진짜 개시끄러워.
<laughs> 시그마 뭐라 했는, 뭐라 했는데?
<laughs> 자꾸 여- 나 혼자 죽었는데 옆에 자꾸 방벽을 배치했다. 방벽이 부서질라 그런다 이러면서.
<laughs> 개웃기네.
<laughs>
이거 막 고추 집어.
다시 생각해도 개웃기다.
아이고, 불사 너무 멀리 깔았. 장전. 오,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잡았다. 할만함.
이겼는데?
이거 내가 먹은 건가?
이겼다. 어, 먹었어요.
먹은 듯?
또, 그, 그, 그때 짱 커짐, 방금.
바스 어디 갔어? 나이스. 앞으로, 앞으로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확보 완료. 다음 플래시 포인트. 고철 처리장.
애들 벌써 왔다. 겐지가 진짜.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겐지야, 살 수 있니? 안 되는구나. 너의 복수를 해줬어.
<laughs> 어, 피치 딜러 하니까
응. 행복해.
그거라네.
그럼 힐러는 못했다는 거니?
<laughs>
<laughs> 아니야, 칭찬하는데 잘 받아야지.
왜냐?
미안해. <laughs> 칭찬하는데 달게 받아야지. 어, 그냥 성격만 더러워가지고.
그러니까.
와, 진짜 겐지 죽여버리고 싶다. 죽여버렸다. <laughs> 신난다. <laughs> 이거거든. 힐 밴 맛있는 듯? 우리 겐지도 맛있는 듯?
어어어어어어.
나한테 온다. 아니, 이건 아니지, 진짜로. 나이스. 와, 아나 미쳤다.
이겼다.
나이스.
이렇게.
<laughs>
하.
간지 흑형, 키읔. <laughs>
<laughs> 오,
오호.
마지막에 뽕검을 얘가 재웠어.
오.
아, 옛날 섬광도 보고 싶다.
와.